여기 대한민국의 국세 공무원으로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는 신규 임용 후보자들이 있습니다.
총 기간은 1년 반 정도였고요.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인고의 시간, 그리고 자신과의 끈질긴 노력 끝에 다다른 길.
아침에 일어났을 때 문자가 와서 봤는데요. 좀 얼떨떨하고 이랬는데 너무 기뻐서 바로 어머니한테 전화드리고.
이들에게 국세 공무원이 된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국세공무원 교육원에서 맞이하는 첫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신규 임용 후보자들은 교육기간 동안 모두 기숙사 생활을 해야 하는데요.
아직 좀 기대감과 설레감으로 지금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아직 동기 여러분 만나진 못했지만 빨리 만나고 싶고 기대도 되고 한편 설레기도 하지만 살짝 두렵기도 합니다.
설렘과 긴장 속에 2016년 9급 제5기 국세청 신규 임용 후보자 과정의 입교식이 시작됐습니다.
3달 동안 여러분들은 동기생들과 합숙하면서 회계학, 세법령 등 전문 지식을 배우고 공무원의 자세와 같은 공직윤리를 함양하게 됩니다.
국세청에서는 신규 임용 후보자들을 대상으로 9급은 12주, 7급은 16주에 걸쳐 합숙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육원에서는 새내기들이 국세공무원으로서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합숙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9급의 경우 3개월이라는 짧은 기간 내에 회계학 및 방대한 세법 과목을 익혀야 하므로 다소 힘든 점도 많겠지만 아름다운 제주에서 동기들과 즐거운 추억도 많이 쌓을 수 있으리라 봅니다.
국세 공무원으로서 첫 출발을 알리는 가슴 벅찬 시간. 신규 임용 후보자들은 지금 이 순간의 감동을 그리고 그 뜨거운 마음을 오래도록 잊지 않을 것입니다.
전문성 갖추기 위해서 12주 동안 정말 열심히 잘 노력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입교식이 끝나자마자 뭐가 그리 급한지 신규 임용 후보자들이 일제히 책을 펼쳐들었습니다.
지금 입교식 끝나자마자 바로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예, 지금 시험 평가가 있어가지고 바로 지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국세공무원 채용시험에 합격해 국세공무원 교육원에 온 신규 임용 후보자들이 이렇게 열심히 시험을 준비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신규 임용 후보자 과정을 이수하더라도 교육훈련 성적이 수료 점수에 미달하는 경우에는 국세 공무원으로 임용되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꿈을 찾아 힘겹게 도착한 곳. 신규 임용 후보자들은 그 꿈을 당당히 펼칠 수 있도록 끝까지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을 계획입니다.
그냥 열심히 풀었습니다. <laughs> 공부를 많이 못해갖고 그냥 중간 정도 본 것 같습니다.
긴장감 속에 진행된 예습 평가가 끝나고 신규 임용 후보자들이 다시 강당으로 모였습니다. 저출산 고령화 문제가 갈수록 심각해지면서 우리 사회가 직면하고 있는 저출산 고령화 문제에 대해 함께 고민하는 자리가 마련됐는데요.
1년에 약 저출산 문제 해결에 위해서 적어도 20조 가까이 예산을 세워놓고 하고 있는데 그동안 2007년부터 작년까지, 금년까지 우리 계산을 해봐도 야, 놀랍게도 1.24명에서 올라가질 않고 있습니다.
평소에 주로 생각하지 않았던 건데 강의를 통해서 좀 많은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2016년 9급 제5기 국세청 신규 임용 후보자 과정에는 255명이 입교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4개 반으로 나눠 4주간의 기본교육을 거쳐 8주간의 직무교육을 받게 되는데요. 수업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그야말로 빡빡하게 진행됩니다.
조금 힘든 건 사실입니다. 근데 지금 교육을 제대로 이수하지 못하면 나중에 일선 세무서에 나가서 민원인 분들을 대할 때 불편을 끼쳐드릴 수 있다는 점을 항상 유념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 긴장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교육원에서의 공식 일과가 끝나고 생활관으로 돌아온 신규 임용 후보자들이 점호 준비에 나섰습니다.
지금부터 인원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모두가 같이 생활하는 공간인 만큼 엄격한 규율과 규칙이 존재하는 교육원에서의 생활. 조금은 낯설고 어색하지만 이 또한 국세 공무원으로 가는 길이기에 신규 임용 후보자들은 묵묵히 주어진 이 길을 가려 합니다.
국세청은 세법을 공정하고 투명하게 집행함으로써 국민의 성실한 납세 의무 이행을 지원하고 국세 수입을 원활하게 확보하며 국민 경제 발전에 기여한다.
세무서에서 그 세무 도우미를 해본 적이 있는데 어르신들께서 하나하나 모르시는 걸 알려드렸을 때 어르신들이 정말 감사하다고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게 저에게 수험생활에 도움이 되었고 항상 감사한 일로 남아서 다시 국세 공무원이 되면 어르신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행복한 마음을 민원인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따뜻한 공무원이 되고 싶습니다.
세무 지식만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는 열린 눈과 귀를 가진 국세 공무원. 그렇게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이 시대의 자랑스러운 국세 공무원으로 세상에 서길 응원합니다.